뭐 여러분들이 뭐 못 먹었다고 물렸다고 걱정을 해야 되고. 자, 유니더스 혹시 보유하신 분만 일 번이세요. 유니 어제 혹시 사서 물리 있었다면, 못 팔아먹고 뭐 자오지가 아니? 유니 보유 일 번이세요. 요거 아마 다 들고 계시 싶어. 어. 행복수는 가지고 계세요. <clears throat> 우리가 뭐 저 너무 잘합니다. 그래서 그리 해보세요. 이오공에 반 챙겨도 됩니다. 일부인. 어차피 올라가면 한 오백 원 밑으로는 한번 챙겨줘야 되니까 챙겨먹고 밀리면 또 살 거야. 글쎄 뭐 우리가 자 아침에 일부러 뺀 건 모르세요. 음복을 빡. 우리가 뭐 하루 이틀 장사하나 그 겪었나 어제. 너무 잘 알지. 어제는 혹시 해서 혹시 해서 그게 그래서 그리 되면 그리 되고 해서 그랬던 것입니다. 계셔보세요. 자, 그렇고요. 이제 유보태기는 오늘 박 박든 말든 마, 요 정도 마, 그냥 계세요. 우리 뭐 매수가 그 언저리쯤은 되니까 못 먹어서 반 챙겨놨고 그랬고요. 이제 영지는 그지요. 오, 육, 육십 원 아니지. <laughs> 계세요. 어차피 뭐 이렇다고 내일 크게 뜨는 게 아니니까. 예. 그리고 그 이제 씨엠제 사든지 뭐가 빵빵해주는 보정을 사든지 상보를 사야지 이거. 상보가 여러분 이백오십 원이 올려주면 야를 내일 훌쩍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 있다, 있다만큼. 왜? 찌르고 찌르고 왔잖아. 디스코 하다 주다가. 엠젠이요. 요거 삼 일 양봉이 주잖아. 낀구잖아. 내일 십이 퍼센트 뜰 수면 십이 퍼센트 뜰 수 있어요. 형제는 내일 양봉 좀 살끼고, 오픈베이스 종가 사냐 마냐가 내가 고민이에요. 이거 지금 내일 또 이만큼은 올라갔지. 대단한 성질이 있는 놈 아닙니까? 유니더스 그래요. 그리고 뭐, 아이고, 우리처럼 편안한 방도 없어요, 여러분. 어? 편안하게 뭐 걱정을 하고 앉았습니까? 뭐가 있노? 다른 방으로 종목을 막 잡동사니부터 해서 백화점 종목 들고 전부 마음을 어, 쓰고 있어. 이 선생님 계셨네. 어, 마음을 글쎄 뭐, 뭐 한다고 거기다 뭐, 뭐 이천 주 더 사고 삼천 주 더 사고 하겠노, 다. 뭐, 여기는 절대적인 참, 제가 교주 아닙니다. 절대적인 믿음 없으면 저희 방에 계실 필요 없어요. 못 계십니다. 여기는요, 죽느냐 사느냐고. 제가 하지 않으면 전부 돈 되잖아. 예, 이런 전문가 보셨어요, 도대체가. 세상에 이런 전문가 없는 겁니다. 예, 아이고. 그래서, 어, 그냥 그래요, 선생님. 뭐, 뭐 봐도 우리가 하루 이틀 해봅니까, 선생님. 장사를. 어, 저희 방에서 벤지 한 달, 한 달 넘었는데, 넘어가네, 그지? 한 달 보는 줄 되네, 선생님. 전부 다 박았다가 북하고, 북하고, 북하고. 전부 돈 모으네, 전부 다.
우리가 이제 본격 매집을 그지 이, 삼천만 원씩 못 해가지고 여러분 내일 모레부터 올라가면 <laughs> 내일도 여기 하나 더 지켜주면요. 여기다 지금 자, 육천만 원 질렀잖아 지금. 어쩔 겁니까? 팔천만 원, 팔천오백 지르실래요? 글쎄 지금 일억 삼천 정도 되는지 내가 모르겠는데 그럼 팔천 질러도 됩니다. 오천 원 짤짤이 매매하기로 하고 이리 양봉 하나 더 낀 거주면요. 이 내일 모레 신고가 넘어갑니다. 중국 계약건 그지? 음? 성사됐다 하고 그 다음에 지카 바이러스 이웃나라면 중국이 필리핀이고 대만이고 또 보세요. 이거 뭐 이, 여러분 제가 볼 때 어제 빼가지고 일부러 물량 뺏으려고 지금 이러고 있는 것입니다. 어, 내일 요, 요, 요리 벽돌 주고 내일 올라가면 어디에 팔 거야? 만 사천 원이나 만 사천백오십 원 팔고 다 팔아먹고 그놈을 팔아먹었으면 밀리대로 올 거거든요. 그럼 또 살 것입니다. 왕창 칠, 팔천만 원 지르는 거 여기다가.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엔 날리는 것이지요. 여러분 뭐 누가 콘돔을 씹고 있어요. 콘돔을 도대체가. <laughs> 아이고 네. 아이고 이 사람이 이 콘돔에 대해서 하면 그분은요. 옛날에 저, 저 옛날 옛적이 뭐예요? 웹젠도 올라가니까 나는 얼마 간다, 삼만 원 간다, 삼만 이천 원 간다, 사만 이천 원 간다 떠들고 있는데 우우우 얘기 안 해버려요. 그리고 시리에 빌붙어서 올라가면 자기가 밑에서 사서 무, 뭐 엄청 무, 물려가지고 짜다락 깨져 있으면서 밑에서부터 먹었다 하고 이런 사람이, 그런 사람 어떻게 신뢰해요? 그리고 큰 방송국에 있다가 여기 오면 뭔가 이유가 있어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예, 뭐, 뭐, 아이고, 신문 여러분 내가 한번 찾아서 보, 보여드릴까요? 그 당시에. 방송 티비 나가려고 여러분 피디에게 삼천만 원 보따리 싸들고 쇼핑백에 다 그런 것입니다. 그 뭐, 뭐. 아이고, 그런 사람들입니다. 왜 콘돔을 씹어요? 지금 근데 실수했습니다, 저거요. 콘돔 내일부터 여러분, 어, 애드벌룬 돼서 공중으로 북 날아가면 뭔 소리 할 것입니까? 콘돔을, 이 콘돔 주 유니더스 왜 거, 건드려, 입을 왜, <laughs> 아이고. 그 씁쓸하게 왜 씹고 있는 그 고무가 씹히나. <laughs> 참, 내가 그런, 그런 걸 봤어요. 그리고 뭐, 그분 보세요. 항상 미래 갈 주가를 미리 얘기 다 해줍니까? 안 해주잖아. 저는 미리 얘기 다 해주잖아. 어디까지 가니, 어짜니, 어떤 모양 좀 맥점이 되어서 내일 어디까지 가니. 정확하잖아. 정교하게. 이런 정교한 샷이 돼야 됩니다. 얼음 얼음 눈치라. 아이고, 이런 수준 차이 나는 거예요. 글쎄요. 에이구. 그런 것입니다. 뭐, 미랄님이 뭘요? 뭐, 지국을 한다고? 무슨 지국이야? 가만, 그래. 어쩔래? 이백오십 원에 반 내놓을까요? 삼백오십 원에 낼까? 알아서 내보세요. 급히 먹고 싶은 분은 어제 반, 반 챙겨 먹었는데, 내가 섭섭하신 분은 이백오십 원에 챙겨도 돼요. 이? 어. 무슨, 무슨 지국, 신문사 지국이신가요, 미랄님 혹시? 무슨 지국이야?
지구콩, 지구콩, 뭐, 그거 아이가 윤선도의, 고산 윤선도의 시 지구콩, 지구콩. <laughs> 계세요, 계세요. 우리가 뭐, 유니더스를 한두 번 나옵니까? 어, 내가 그래. 이제 선생님 보고 그러잖아. 어, 우리 대기업에 계신 임원하시는 선생님이, 뭐, 콘돔 장사 친구분들한테, <laughs> 아이고, 그래 돈 벌었다고. 어, 중국 계약금 터져보세요. 이 여기 있냐? 날라가지, 장대봉으로. 제가 그래서 일억, 이, 이, 삼천 있으시면은 팔천만 원 소리 하는 거예요. 비중을. 저는 제대로 된 데 왕창 베팅을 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조심스럽게 칠백만 원, 천삼백만 원 막 요리요리 들어가지만은 차트송 박사를 <laughs> 예, 이 진가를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더블 간다 해서 더블 유니더스를 보고 더블 간다고. 자, 그렇게 반쟁 아쉬우면 삼백오십 원 내도 됩니다. 예, 고리고리 하세요. 어제 다 못 팔아먹었거나 좀 섭섭하거나 하신 분들은 고리 챙기세요. 어, 자, 그래 하시면 되고요. 아침에 문자가 유니더스 나갔기 때문에 제가 더 문자는 다시 안 드릴게요. 아침 문자 그대로 나갔잖아요. 직장인들 오백 원 밑으로 반, 반 팔아라 했나? 그랬잖아. 반이가 다가. 내가 모르겠네. 잠깐 문자 좀 점검해보고. 어, 혹시 반 팔린 분은 이 번 올려주시고. 자, 유니더스 혹시 반매도 되신 분 이 번 해주세요. 해주시고. 제가 문자가 아침에, 에, 영진약품 칠구 그랬고, 아침 문자가 유니더스를 만 이천백 원에 칠 퍼센트 더 사라고 했고, 에, 유니더스 일삼사 그랬네. 일삼사. 일삼사, 유보텍 삼구칠공, 씨엠지 오삼팔 이랬네. 어, 글쎄, 글쎄, 그래 보세요. 가, 가만히 있어. 제일경모님만 챙기셨어요. 글쎄, 그래도 되는 기야. 돈 남잖아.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사백오십 원, 또 뭐 칠백 원까지 갈지도 모릅니다. 쪼개세요, 이제부터는. 쪼개세요. 유니더스는 글쎄 삼백오십 원, 칠백 원 이래볼까 한번 혹시나. 아이고, 어렵다, 어려워. 어렵다. 잠깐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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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들어가야 돼? 아이고, 자, 보자. 다시 유니더스 한번 드려볼게요. 유니더스. 참 가게 <laughs> 어려운 거예요, 내가. 매수되는 것도 어렵고, 어, 파는 것도 참 어렵고, 적당히 만족하고 챙기면 되세요, 유니더스를. 어쩐다, 일삼삼오공하고, 어차피 올라가면 다 파는 건 아니니까, 일삼칠공공, 에이, 일삼삼오공하고, 일삼칠오공에다가, 칠오공, 칠공, 일삼칠 해봅시다. 여기다가 반씩 매도 해봅시다. 네, 반씩.
정정 매도. 예, 하고 뭐 밀리면 또 살 거니까, 그지? 매도 후, 예, 뭐 나중에 밀렸다 치면 어디서 사야 돼? 어제 종가 이상 만 이천칠백 원쯤 또 사야 되겠지. 매도 후 일이칠공공, 일이칠오공에다가 뭐 다시 이십 퍼센트 저가 되면, 예, 이십 퍼센트 저가 재매수 이렇게 합시다. 예, 이렇게 하면 될게요. 어, 바, 브이아이 걸 때 반 지금 주세요. 어, 반. 나머지 분들 이렇게 쪼개세요, 여러분. 사백오십 원에 반 줘도 좋고, 나머지 칠백 원으로 올리세요. 또, 또 반씩 쪼개지. 예, 유니를, 유니더스를 이래 합니다. 점심 먹으러 갈 시간인데도 일삼사에다가 반, 반 쪼개대세요. 반 남은 걸 가지고 완전 팔았다, 팔았다고. 아, 그, 그, 알, 알겠다. 좀 계세요. 요, 여기다가 반 쪼개고, 나머지 일삼칠에다 반 쪼개세요. 예, 반, 또 반씩, 이렇게 매도를 주세요. 아이고, 여러분, 뭐, 어제 사서 내려왔다고 뭘 걱정하냐. 아이고. 차트송 박사가 종목 드리는 건요, 걱정 붙들으면서요. 왜 걱정하고 앉았냐. 아이고, 여러분. 제가 뭐, 비미 땀을 소리하기 위해서 땀을 간다고 어디 방송에서, 공개방송에서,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예, 뭐, 어디 함부로 따블을, 아이고, 이, 그런 사람, 사백 원까지 왔네요. 그래서 바, 자, 예, 글쎄, 글쎄, 아이고, 대박군님 먹었어. 제일 다 팔았어. 사백만 원 수익이세요. 글쎄. 글쎄, 우리 언제나 한 칠백만 원, 천만 원도 하루 만에 올라오고 이러던데. 글쎄, 크지는 않습니다. 어제 구백 원에 샀고, 오늘 백 원에 샀고 이랬기 때문에 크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 사백만 원이 없으면 어딥니까? 어, 뭐, 육천만 원 들어가서 사백만 원 벌었으면 작다. <laughs> 육천만 원 들어서 사백이면 팔 퍼센트 먹었나? 어찌 되나? 칠 퍼센트, 칠 퍼센트 먹었다, 그지요? 어디, 왜, 왜, 프레임님 어디서 다 팔았다고 아쉽, 아쉽다 하고 있어. 더 다급하게. 아니, 그냥 버텨야지. <clears throat> 그게 됐어. 무으면 됐습니다. 프레임님 아쉬워할 거 없으세요. 그냥 못 믿어서 그런 거 아이가. 이거 참. 프레임님 하도 당해. 프레임님, 어, 제가 밖에서 뵈었나? 신기현님이신가요? 어디서 무방할 때 뵈, 여러 번 뵈긴 뵀는데, 어, 어느 방에 계셔서 다, 당했다 하고 있냐? 김정환님 두 달 전에 글쎄다. 아이고, 이, 그랬지 뭐. 네, 그렇게 문자가 아까 늦, 나간지 몰라도 그렇게 삼백오십 원에 내가 아침 문자가 무방대 뵀었구나. 그럼 신규현님이시네. 알겠습니다. 글쎄, 제가 전에 돈 된다니까. 이제 사야지. 유니더스를 밑에다가 만 이천칠백오십 원에 이천만 원을 대세요. 다시. 자, 금액 작으신 분은 천오백, 또 좀 작은 분은 뭐 이천 투자하시면 천이백 이렇게 되세요. 유니더스. 이제부터 나르는 고무풍선입니다. 저거요. 유니더스를 못 잔다고 문자 나갔잖아. 여기다가 다시 되세요. 이십 퍼센트 저가 다시 되세요. 다시 다시 저가 매수. 다 못 팔아보면 또 아쉽지 또 괜찮고. 아, 무방세 여러 번 배했었구나. 글쎄 그러면 되는 기야. 나머지 저기 뭐 사백 원, 칠백 원, 칠백오십 원 이리 내보세요. 사백 원, 칠백 원, 사백오십 원, 칠백 원 이래도 된대. 반은 그리 하세요. 왜 여러분 유니더스 콘돔을 씹어요, 그지? 어, 왜 유니더스를 입에 걸어놔면 안 됩니다. 다른 전문가들이. 어떤 종목이길래 그분들이 여기 뭐 세력이 대입돼서 저기 저리 간다고. 아이고. 나는, 글쎄, 글쎄. 자, 그리고 반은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유니들 다매도 되시면 혹시나, 다매도 영 번이시고, 영 번이시고, 절반 이 번이고 그렇습니다. 그대로 보유 삼 번이세요. 참 올려주십니다. 어, 그대로 보유는 삼 번이고, 다 팔아먹다 영 번, 절반 팔았다 이 번. 어, 그래, 삼분의 일은 지금 팔아나가는 것입니다. 번이세요, 이 번이세요. 어, 나머지는 저기 위에 칠백오십 원 좀, 글쎄, 칠백 원 많은데 육백오십 원 좀 내도 괜찮습니다. 거기 일, 이백 원이니까 아쉬워하지 말고. 예, 발바리가 바바바 거리는데 거기 계십시오. 계시고. 유보 때 그래도 반팔을 했기 때문에 뭐 도로 지금 뭐, 어, 매수가까지 내려왔는데 버티시고, 씨엠지 거리에서는 더 살 것이고, 이? 제일, 목표량만 두 번, 이 번이가, 아, 글쎄, 글쎄. 아이고, 목표량 그래도 좀 사서 먹어서 다행입니다. 투자 금액이 작아서 내가, 제가 늘 제대로 못 챙겨드리고 아쉬워서 마음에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목표량보다 더 투자 금액 자금으로 오셨다 하시더라고. 행복스님 팔십 퍼센트 매도야 되셨어요. 그래. 됐다, 됐다. 그 잘한 겁니다. 아주. 반은 먼저 팔고, 반은 또 조금 더 팔고, 반은 좀 위에 내보고, 이제부터 밀리면 사면 되지. 누가 콘돔을 씹어, 씹어요, 콘돔을, 그지? 뭐, 어, 다 팔아서 됐대, 얘. 누가 함부로 어느 전문가가 말이지, 콘돔주를 씹어. 왜? <laughs> 아이고, 참. 아이고, 저 주가가 음봉 박았다 끝난 줄 압니까? 누구는 매집을 했어요, 매집을, 여러분. 아이고, 참. 아침에 빼는 거 아시죠, 여러분 다. 내일 되면 칠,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훅 뜬다면 믿으셔야 합니다, 그냥. 이제 다시 사는 거야. 천이백, 만 이천칠백오십 원에, 어. 글쎄, 회원이 많은 유명한 방에는 아침 급등주를 매수하라고 하죠. 그래, 그래. 어, 그렇다고. 일부에서 우연히 먹는 경우겠지. 예, 일부 회원만 매수하고 나머지는 제대로 매수 못하고 한번 매수가 되면 또 물려 고생하고 많은 얘기입니다, 선생님, 이거. 오늘날요. 전부 종목 물려가지고 주식살 돈, 실질적으로 주식살 돈도 없어. 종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곱, 여덟 개, 뭐, 어, 열대 개씩 되고, 회원 많은 백 명 이상 되는 방에서는 스무 개, 서른 개 안 되겠어요. 주식살 돈도 없어요. 우연히 산 몇 사람만 사가지고 한두 서너 사람만 사가지고 수익 감사합니다. 지 나머지 계좌는 깨 박살나 있으면서 그 몇 푼 먹었다고 수익 감사가 뭐 필요하노? 제대로 사람을 보고 대하셔야 합니다, 오늘날. 에이구.
그래가지고 상따 시키잖아요. 상따. 상따는 지 혼자 합니다. 자기 혼자서 상따 매매를 해야 되는 것이지. 어디에 여러분 모시고 상따를 들어갑니까? 지가 했다가 여차하면 일 퍼센트 손절로 차, 쳐야 되고 갑자기 삼, 사 퍼센트 빠지면 일 분 물타기 했다가 단가 낮춰놓고 일 퍼센트 손해보고 나오든가 이리 하는 게 상따는 그리 하는 것입니다. 상따에 대한 완벽한 기준도 없으면서 상따 들이다 상한가 쳤다고 매겨주겠다고 들어. 그 투상 가면 뭐합니까? 자랑하잖아요. 그걸 만수르님이 지난번에 지적하셨더라고. 딱 무방에서 자랑하려고 자랑하려고. 자, 이십 퍼센트 남겨놓고 계세요. 됐다. 그래서 이 브레임님도 제가 이걸 자랑 좀 저기 말씀 좀 드려볼게요. 여러분 올려주신 거. 요것도 내가 내일 토, 토요특강 하니까 자랑 좀 하겠습니다. 김종환 선생님이 글쎄요. 그런 정보를 듣고 엉터리 아이가 아이고 선생님 저하고 통화까지 한번 했잖아요. 뭐 하나 차트를 완벽히 아셔야 합니다. 제가 지금 뭐 콘돔 계약건이 어쩌고 뭐 이러고 있냐. 전부 차트를 통해서 세력의 힘을 보자는 힘을. 대단한 힘이 있다는 걸 느끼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지금 어 영진약품 십 원 차이로 안 사줬어. 십 원 차이로. 칠, 얼마 됐노 우리가? 칠구오공에 됐는데 칠구육공까지 올라가서 계세요. 이 저, 어 그렇다고. 씨엠지제약 종가 땡기면 다시 더 살 것이고, 보성파워 살 것이고, 상보 종가 칠백만 원, 천만 원 제가 배팅 드릴 거고, 엠젠 플러스도 칠백만 원, 천만 원 배팅해야 되고, 형지 엘리트가 내일 양봉이 낀가지고는 사야 되고, 돈이 돈, 오픈베이스 오늘 종가에 칠팔백, 천만 원 들어가야 되고, 어, 유보텍 반 팔아놨잖아요. 혹시 싶어서. 이건 내일 양봉 좀 더 신고가 갑니다. 이 주식들 다. 뭘 걱정해. 아, 밥 먹으러 갑시다. 지금. 밥, 밥 먹으러 가자. 여러분이 자유롭게 대화하실 분 하세요. 식사 오셔, 하고 오셔가지고, 뭐 자랑글 남기셔도 좋겠고, 제가 방송하면 그 증거 자료가 남잖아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필명이 역사에 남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제일정목님 전에 우리 저기 감사후기 여러분들 많이 올려주셨잖아요. 그 두고두고 역사에 남습니다. <laughs> 그, 그럴 거예요. 네, 그런 것이 있습니다. 자, 감사드려요. 네, 그리고 이번 때 뻥 빠져도 할 수 없습니다. 이걸 우리가 여기서 그래서 제가 아까 시가 이랬는데 할 수 없어. 그래도 반, 내가 이런 염려를 했기 때문에 반이라도 매도 드리고 반은 위에다 내는데 애매한 가격 차를 못 팔아먹고 오십 원짜리 못 팔아먹고 이게 섭섭한 거예요. 저는 빠질 걸 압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삼 일 전 윗꼬리가 있을 때 빠진다. 예, 시가 결제 때리라. 기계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다. 그런 것이 있어. 어, 사과하면 어서오세요. 예, 명품, 예.
음, 그래서 종가에요. 영진약품도 살 거 있고 씨엠지가 한번 씨엠지가 종가에 오천백삼십 원 되면요, 얘를 들어갈 것입니다. 영진이가 빵빵하게 올라오면 살 거고, 아니면 내일 야는 이등주 씨엠지를 사야 됩니다. 나중에 오천백 원 이상 되면은 팔아먹고 나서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냥 그냥 계세요. 그리고 지금 유니더스를 천이백, 만 이천칠백오십 원, 이십, 이십, 이천만 원 되세요, 여러분. 대놓고 식사하러 가겠습니다. 식사하시고 점심시간에 자기 수익률 좀 쭉 올려주시고, 올려주시고, 또 자유롭게 뭐 하고 싶은 말씀들 나누셔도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글쎄, 글쎄, 독수리가 배, <laughs> 글쎄, 제가 옛날에 중학교 선생을 딱 일 년 했는데, 독수리, 뭐, <laughs> 독수리, 송모보 선생님이 이래서 이마들이, 요놈의 가시나들 내가, 어, 신기 박사라고 할까, 신기한 박사라고 하자고. 그래서 나머지 잠깐만 저거 칠백오십 원을 올려보, 팔백오십 원까지 올려보자, 유니더스. 기왕 붙으니까 팔백오십 원까지 나머지 일삼팔오공으로 나머지 쪼가리. 유니를 어떤 일삼팔오공까지 아예 올려보세요. 그리고 밀리는 대로 나중에 종가 직전에 사야 돼. 여기서 우리가 물량 이거 먹고 단타 먹고 물량 다 뺏기면 안, 다 뺏겼거든 거의. 왕창 매집을 해야 합니다. 내가 이억 삼억도 배팅하라 하고 저기다가 십억 갖고 있으면 오, 육억을 배팅시켜준다 하잖아. 유니더스에다가. 그럴 때는요, 뭐가 있어요. 예. 그 차트를 보고 매매한 사람 시력이 없는 사람이라고 한다고. 자기도 차트 보고 매매하면서 차트를 여러분 무식 까더라고. 아이고, 제가 여러분 차트만 보고 매매한 사람 아니가. 그지? 어. 차트만, 시력이 없는, 아이고. 그러니까 어젯밤에 유니더스 씹더라고요. 여보, 저, 요, 요 콘돔을 왜 씹노? 그거 씁쓸할 낀데. 나 옛날에 맛은 봤기 때문에. 어. 아이고, 고무 냄새 날 낀데. 어, 여러분 이 주가 내일부터 날아가면 뭐라 하겠습니까? 입 딱, 끽소리 못하고 샀다고 할지도 모르지. 우리도 샀다 해샀고. 그 사람은요, 정말 간과 쓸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합니다. 네, 계셔보세요. 팔백오십 원 내고 밥 먹으러 갈게, 내가. 지난번에 우리 이거 따먹을 때에 기억나시죠? 밥을 열두 시 사십 분까지 방송하고 나서 문자로 전부 대응해서 삼 차례까지 먹었, 삼 차례까지 이거, 요 날짜 삼월 이십사일 날 화면 띄워놓고 계속 음악만 틀고 문자만 띵 보내고 고점 팔아먹고 다시 밀리면 사서 또 팔아먹고 다시 삼 차례까지 세 번 우리가 해먹었습니다. 요거 가지고 탄력 붙을 때 뭐 때문에 해먹겠냐? 상치고 음봉, 음봉, 거래 파악, 아이가 이거. 그래, 저, 제가 돈 낸다면 되는 거예요. 걱정이 뭐 우리한테 효자 종목이 유니 이제 슬금 내려올 기다 할 수 없다. 다 못 파는 분 아쉬워하지 마시고, 그럼 다 챙겨 먹고 싶은 분은 사백오십 원 챙겨 먹어도 됩니다. 이제부터 밀리면 잡을 거예요. 쭉 내려온다고 계셔보세요. 그 사백 원은 챙겨도 됩니다. 싹 아까 이십 퍼센트 남은 의원님 누구야? 우리 선생님 누구? 예, 그렇게 하세요. 네, 그래 하세요.
<clears throat> 글쎄, 부원장님, 부원장님이 참 저를 알아보시고 오셨어요. 지가가 올여름 전 세계 비상 맞는 얘기 아니가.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좌우지간 칠백오십 원을 되는데 안 되면은 급한 대로 더 올라가면 우리가 만 삼천 원 내려올 때 바로 잡아야 합니다. 만 이천구백 원대 또 잡아야 돼. 자, 아쉽게 어쩌야 되노? 다 팔려, <laughs> 다 파. 여기서 다 매도 됐다는 분 영 번이세요. 아이고, 다 팔아먹었다는 분 영 번. 조금 남았다는 분 이 번 쪼가리고. 어, 어, 뭔가 반 남아있는 거야. 그럼 쪼가리고리 저기 칠백오십 원, 팔백오십 원 챙기세요. 자, 됐다. 예, 그래도 팔 퍼센트 먹잖아요. <laughs> 글쎄, 글쎄, 그래. 버리시면 그걸 챙기라. 옛날처럼 상한가까지 들고 가고 있지 말고, 혼자 상한가 가지고 그러지 말라고. 어, 그래 하세요. 어, 그래, 그래. 예, 예, 그래. 이제 식사하러 갑시다. 한 시 오십 분까지 점심 먹자. 아, 지금 한, 제가 열두 시 이십 분 떠들어서 두 시까지 밥 먹읍시다. 제가 상황 보고 종목 찾아가지고 또 문자 대응하고 채팅창에 글 올려드릴게요. 예, 그래 하자고. 그래. 저희 방 오시면 행복하지요? 행복하다 보면 일 번이세요. 우리 방에 차트송박사 방에 내가 참 가리니까 찾아와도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고 돈 벌고 있다는 거. 행복하다 보면 일 번이세요. 행복하다 일 번. 나는 행복한 사나이 일 번. 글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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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제가 그렇습니다. 정말 오늘날 안 깨지면서 정말 우리 대한민국 전문가 뭐 몇천 명 있지만은 안 깨지면서 수익 내가는 방은 저희 방뿐인 거예요. 종목 관리를 제대로 하잖아. 누가 여기다가 오, 육천만 원을 배팅하고, 그지? 뭐 일억 이천을 배팅하라고 하고 칠, 팔천을 배팅하라고 하고. 아이고, 그렇습니다. 그래 아시고 계세요. 그리고 유보택이는 내가 자금을 마련하실 분들은 삼칠삼공 이하로 이렇게 반반 쪼개서 주세요. 글쎄, 미련이 맞는 얘기 아니냐. 못 기다리고 나간 분들은. 에이그, 그렇습니다. 우리가요, 우리 계좌 수익이 일주일 만에 근 삼천만 원 올라오고, 어, 이천팔백만 원 올라오고, 우리 저기 케이케이케이님이 뭐 칠천만 원 투자하시는 선생님이, 사장님이 뭐 삼천오백만 원을 벌고 하는 게 그냥 벌어집니까? 또 그동안에 우리가 간헐적으로 여기서 먹었잖아. 쭉, 간헐적으로, 그지? 쭉 한다고, 아이고, 줄줄이 빠져나가고, 그분들요, 어디 가서 행복하지 못합니다. 나는요, 차트송박사 떠나서는 행복하게 해줄 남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행복하게 해준다고 웃기지 마세요. 예, 어디 가서 찬바람 쏘이고 남의 집 처마 밑에 가서 요래 벌벌 떨고 그런 불쌍한 엄마들 나는 생각합니다. 가슴이 미어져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 보세요. 내가 아침에 칠 퍼센트 더 잡아주는 거 아시잖아. 제 말씀만 믿으시면 돈 내는 거 그런 겁니다. 그래 아시고, 유보태기는 올라오면 일단 반칙 챙기시고 팔아먹더라도 내일 양봉이 붙어요. 얘는 대장, 문재인 대장주입니다. 야는 여러분 저래 되면 또 이천, 삼천 원 질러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뜬다니까. 이건 뉴보텍이가 그냥 들고 가라 해도 돼. 되지만 혹시 내가 뭐고 영진약품이든 씨엠지제약이든 보성파워든 내일 십이, 삼 퍼센트 뜰 게 있잖아요. 그럼 단타뛰기 가는 거예요. 상보가 이, 이 되면 내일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뜨지 않겠나 이거. 내일 당장 많이 먹을 게 있기 때문에 일단 도로 수술 보고 나오자는 소리입니다. 반은 위에서 삼 퍼센트라도 먹어줬고, 그리고 팔아먹고 딴 데 갔다가 그지? 내일 다시 유-, 뉴보텍으로 오는 거예요. 엠젠 플러스 사야지. 여기다가 이천만 원은 저기 개기개인을 자금 규모, 우리 방에 저희 방에 혹시 자금 규모가 한 저기 일억 이상 되신 분 한번 귓속말 좀 올려줘 보세요. 이억 삼억 되시는 분도 귓속말로 좀 올려줘 보세요. 거기서 차트 송박사에다 클릭을 해보면은 뭐 귓속말 기능이 있을 거예요. 그럼 거기 따라서 내, 내가 맞춤으로 종목을 드려보겠습니다. 맞춤으로. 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영진 내려오면 요 칠 퍼센트는 사세요. 칠구오공에다 뭐 물린다 생각하고 사십시오. 그래놓고 봅시다. 우리 종목이 없잖아요. 아, 저걸 설명 안 드리고 있네. 세종텔레콤 오늘 요 자리에 그냥 계세요. 우리가 그래도 이십 원 남았잖아. 그 이십 원이라도 이제 이 퍼센트라도 내일 양봉부터 뭐 십칠, 팔 퍼센트 뜨는 것입니다. 그래 알고 계세요. 자, 밥 먹으러 갈게 나는. 어, 치과 환자 그런가? 또 발, 어디나, 부원장님 어느 나라, 어느 나라래? 그러면 진원 야들은 어제, 어제 영 꺼졌죠? 이 진원, 잠깐만 보자. 진원, 명문제약 양봉이 좀 올라왔고, 명문제약은 삼 점 칠 퍼센트 아까 그랬고, 진원 삼 등주 돼버렸고, 대장주가 뭐예요? 콘돔입니다. 콘돔. 유니더스예요. 자, 이제 그냥, 우리나라에 어제, 그래, 그렇나? 아이고, 뉴스도 좀 빠르시다. 이거 어디 가면, 대박 걸리면 그러면 뭐, 씨엠에 있는 돈 빼와야지. 돈 빼오세요. 지금 대박 시대 아이가 대박 시대. 뭐가 대박 시대고, 자기 대권 주자들, 어, 유력한 주자들의 인맥 관련주들이 대박주 아이가 유보텍이가 이게 얼마 간답니까? 내가 이거 가지고. 지금부터 칠백 퍼센트 가는 종목이 칠백 퍼센트.